이거.
어떡해! 이게 1번? 가운데가 2번? 아, 3번인 거죠? 2번이요. 띠로리리롱. 초 멋진 포즈 3종 세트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요. 2번. 맞아요? 근데 저 믿어요. 2번. <laughs> 어. <laughs> 하잖아 하는 표정 세종 세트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.
와, 어렵다. 저 2번이요. <laughs> 꿋꿋이. 우와! 3세판. 역시 3세판이지. 역시! 저는 민초 사랑단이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안 꺼졌어요. 이거 안 꺼졌어요. 1번 안 꺼졌어요. 아, 말도 안 돼! 분명히 손가락이 저거 셔터에 안 닿았어요. 진짜. 괜찮아요. 이 정도는. 아, 내 엄마는 외계인.
이거. 방금 약간 이렇게 하셨어요. 연기가 약간 좀 손연기가 부족했어요. 이분. 아! 아, 다행이다. 너무 행복해요. 감사합니다. 아, 행복해.
아, 여기. 맞죠? 맞죠? 아, 벌칙. 어떡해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어떡해. 내 민트 초코.
아니, 얼굴 표정이 아무도 안 보여서 <laughs> 모르겠어요.
여기 여기 이랬는데 아니면 나 진짜 허공에다가 하고 있는 거야. 아! 나는 민트가 좋아. 2번이 셔터 옆을 눌렀어. 아닌가? 손톱으로 누르셨나? 갈게요. 전 2번.
저 3번.
무엇이 엄마는 외계인이다.
News-ade.